안녕하세요. 홍대 디자인 스타입니다. 오늘은 2022학년 한양대 서울캠퍼스 미대 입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양대 서울캠퍼스에는 응용미술교육과라는 학과가 있습니다. 학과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를 하자면 디자인과 공예 부분에 특화되어 있고 디자이너, 공예 전문가, 관련 분야 교수 및 중등 미술교사를 양성하고 있는 학과입니다. 한양대 서울캠퍼스 응용미술교육과를 졸업하게 되면 중고등학교 교사가 되기 위한 중등 2급 미술교사 자격증이 부여되고 임용고시 시험을 통과하게 되면 중학교, 고등학교 디자인 교육 선생님으로 임용이 되게 됩니다. 또한 디자인 교육 중고등학교 선생님 진로 이외에 디자인이나 공예 쪽으로 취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학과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하였는데요. 그럼 한양대 서울캠퍼스 응용미술교육과를 입학을 하기 위해서 알아야 할 입시 모집 분석을 해볼까 합니다. 한양대 서울캠퍼스 응용미술교육과는 정시 모집으로는 학생들을 선발하지 않고 수시 모집으로만 학생들을 선발합니다. 정원 22명을 수시에서 모두 모집하고 있습니다. 작년 2021학년 수시 모집 경쟁률은 어땠을까요? 수시 모집이라서 그런지 27.82대 1로 높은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형 요소 반영 비율을 알아보겠습니다. 한양대 서울캠퍼스는 수시 모집에서 1단계, 2단계로 나눠서 모집을 하는데 1단계에서 서류 학생부 전형으로 100% 20배수 인원을 먼저 선발하게 됩니다. 학생부에서는 학생의 출결 상황, 수상 경력, 봉사활동, 교과 학습 발달 상황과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 등을 참고하여 학생의 학업 역량과 학교 생활 성실도를 보고 평가합니다. 그리고 1단계 20배수 안에 들게 되면 2단계에서 100% 실기시험 전형으로 최종 선발을 하게 됩니다. 2단계에서 100% 실기 전형으로 선발하기 때문에 실기 준비를 매우 잘해야 합니다. 한양대 서울 캠퍼스는 어떤 실기고사로 치러질까요? 실기고사는 기초 디자인으로 시험을 보게 되고 3절지에 5시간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그러면 2021학년도 한양대 서울 캠퍼스 기초 디자인에서 어떤 문제가 출제되었나 알아보겠습니다. 소재는 일회용 마스크와 커피 거름망이 소재로 주어졌습니다. 문제는 제시물의 형태적 특성을 활용하여 놀이기구를 디자인하시오입니다. 한양대 서울캠퍼스 기초 디자인은 기존의 다른 학교와 다르게 단순히 소재들의 구도를 짜고 표현력 시험을 보는 실기고사가 아닌 주제의 의도가 들어간 학생들의 아이디어를 평가를 하는 실기고사입니다. 이렇게 2022학년 한양대 서울캠퍼스 미대 입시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미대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 홍대 디자인스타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